안녕하세요. 동방활법 일 호 박사 이진우입니다. 이 시간에 함께할 운동은 허리가 아플 때 하는 몸결 운동이 되겠습니다. 사람이 허리가 아픈 경우에는 디스크가 돌출되거나 디스크가 터졌을 때 압박을 받으면서 신경을 눌러서 이렇게 통증이 오는 경우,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증상으로 오는 것인데 대개 그 협착증이라고 합니다. 전체적으로 중력에 의해서 허리가 눌려서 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, 허리가 아프면 상당히 불편하죠. 기침해도 아프고 조금만 큰 소리를 내도 허리가 울려서 아픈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러할 때 효과적으로 가정에서 풀 수 있는 운동 방법, 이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허리가 아플 때 하는 운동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허리가 아플 때에는 베개를 요추 부위 있죠. 요추 부위에다 대면 됩니다. 바로 이렇게 이렇게 되시면은 이 베개가 조금 크기 때문에 요추 부위가 거의 다 닿게 됩니다. 하는 방법은 무릎을 이렇게 굽히시고 그 다음에 베개를 이렇게 끼웁니다. 끼우시고 허리에 이렇게 대는 거예요. 대고 베개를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무릎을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는데, 이럴 때 허리가 굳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많이 굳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아픕니다. 아픈데 억지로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아프신 분들은 조금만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은 이 근육이 자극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풀어져요. 조금 근육이 덜 굳으신 분들 있죠. 조금 더 더 가도 됩니다. 이렇게 가도 되고, 어떤 분들은 이렇게 가야 시원한 분들이 있어요. 이것은 여러분들이 통증에 맞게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오는 곳까지 무릎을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허리가 자동적으로 풀어지고 아주 시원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개 같이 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왼쪽 했으면 오른쪽을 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오른쪽도 마저 삼십 개 해주시면 되는데, 지금은 카메라에 잘 안 나오니까 왼쪽을 두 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네, 잘하셨습니다. 잘 하셨는데 여러분들 지금 무릎을 좌우로 이렇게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을 보셨죠? 보셨는데 처음에는 일정하게 따라 하지만은 따라 했는, 처음엔 일정하게 따라 했는데 예, 끝날 쯤 보니까 제 구령하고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잘 안 맞습니다. 왜 그러냐고 하면은 다리가 무겁고 피곤하거든요. 그렇죠? 어, 힘이 없을 땐 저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그럴 때는 제 구령에 맞추지 말고 본인이 편한 대로 천천히 왔다 갔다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무릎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과 같이 조금 적게 하셔서 해도 무방합니다. 여러분들이 시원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곳, 그곳에 맞춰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. 또 저렇게 가만히 눕고 무릎을 돌린 상태에서 시원하면은 그냥 그렇게 있어도 됩니다. 이것이 바로 그 요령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아주 쉽게 아픈 허리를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